이십일 번 문제는 다음 이것에서의 그래프와 x축, y축이 이루는 도형의 넓이를 구할 거야. 그러니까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그려야 돼. 그러니까 그래프만 조금 빨리 그리는 건 얘네는 딱딱 끊어져 있으니까 조금 쉬워. 그래서 그래프를 조금만 빨리 그려볼게. 여기가 일, 이, 여기가 삼. 그리고 어차피 똑같은 걸 그려야 되는 거니까 음, 복사해서 붙여놓고, 그러니까 앞에 게 에프엑스, 뒤에 게 지엑스야. 그럼 여기다가 영 넣으면은 영이야. 그 다음에 일 넣으면은 삼이야. 그래서 그냥 이렇게 연결만 하면 돼. 근데 여기다가 일 넣으면 삼이고 이 넣으면 영이야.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이게 에프엑스의 그래프고, 여기다가 영 넣으면 일이고, 그 다음에 여기가 일, 그 다음에 일 넣으면은 여기다 일 넣으면 영 나와. 그래서 이렇게 그려져. 그 다음에 여기다가 일 넣으면 당연히 영이고 이 넣으면 이가 나와. 그래서 그래프가 이렇게 그려져. 이렇게만 그려놓고, 그 다음에 합성함수의 그래프를 조금 빨리 그리는 법은, 봐봐. 합성함수는 합성을 하게 되면 요 지엑스가 에프엑스의 정의역이야. 그래서 일단은 먼저 지엑스가 어떻게 변하는지, x좌표가 어떻게 변하는지, 얘가 지엑스고 앞에 게 에프엑스. 그래서 얘가 먼저 변하는 걸 생각을 해주게 되면은 얘가 당연히 영에서 일, x가 영에서 일까지 변하고 일에서 이까지 바뀌었어. x좌표는 모양이 바뀌는 게 직선일 때는 이렇게 그냥 바로 그리는 거 연습하면 좀 빨라. 그 다음에 이제 얘는 이제 지엑스를 봐야 돼. y좌표를 보란 얘기야. 영일 때 일에서 일일 때는 영으로 가고 다시 영에서 이로 가는 거야. 이해돼? 요렇게 요거를 보는 거야. 지금 요 끝에 일에서 영, 영에서 이. 그리고 다시 이제 이거 에프지엑스야. 근데 에프지엑스는 당연히 영하고 일이야. 조금만 크게 그릴게. 여기가 영하고 일하고 이라고 해보자. 근데 x좌표가 영에서 일은 맞지만 이게 정의역이 되는 거야. 그래서 일에서 영까지를 그리는데 거꾸로 가는 거야. 그래서 이 모양이 거꾸로 가줘야 돼. 그러니까 여기가 삼이면 얘는 이렇게지만 일에서 영으로 가는 걸 그려야 되니까 이쪽으로 그려야 되니까 거꾸로 그려줘야 돼. 그래서 저 거꾸로를 그리게 되면은 얘가 이렇게 나와. 알겠지? 왜냐면 일일 때가 삼이고 영일 때가 우리가 영이기 때문에. 그래서 여기가 삼이 되는 거야. 그리고 이제 또 일에서 이까지는 영에서 이까지를 한 번 더 그리는 거야. 그러니까 영에서 이까지니까 얘를 요 간격에다가 그려줘야 돼. 그러니까 이렇게를 요만큼을 여기 안에다가 그려야 돼. 그래서 저 모양을 그대로 갖다가 놓으면 요렇게 돼. 알겠지? 그래서 이로는 넓이니까 쉽지. 왜냐면 얘는 다 삼각형이잖아. 얘는 밑변이 일이고 높이가 삼이니까 나누기 이 해주면 이분의 삼이고, 얘도 밑변이 일이고 높이가 삼이니까 나누기 이 해주면 이분의 삼. 그래서 둘이 더해서 삼 번이 답이 되는 거야. 근데 나는 이걸 잘 못하겠다. 그냥 그런 사람들은 저 식을 가지고 생각을 해야 돼. 저 식에서는 보게 되면 일단은 여기 에프엑스에 지엑스를 다 집어넣을 거야. 알겠지? 그래서 합성함수를 직접 그리는 방법.
이렇게 넣게 되면 여기 x자리에 다 지엑스를 다 집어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삼, x자리에 gx, 얘는 일하고 gx, 얘가 이, 이렇게 직접 다 집어넣었어. 이제 그리고 해줘야 될 거는 뭐냐면 y좌표가 영하고 일일 때를 봐. 근데 영하고 일일 때가 두 개야. 여기랑 여기. 여기가 영하고 일이야. 함수가 두 개로 바뀐다는 얘기야. 그런데 여기는 딱 반이니까 여기는 아마 이분의 삼이 될 거야. 이건 어차피 딱 기울기가 우리가 아는 대치가 뭐냐. 딱 이가 나와니까 일정하기 때문에 반일 수밖에 없어. 그럼 이제 저 모양에서 우리가 이제 요것을 다시 나타내면 얘는 두 가지로 써져. 이 지엑스가 영하고 x좌표가 영하고 일일 때는 x가 영하고 일에서는 요 직선, 그러니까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저기다가 집어넣어야 돼. x자리에 마이너스 x 플러스 일, 이거 말고 이거 마이너스 x 플러스 일을 지엑스가 두 개이기 때문에. 근데 일하고 이분의 삼 사이에서는 그때는 지엑스가 바로 밑에 거야. 그래서 여기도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이엑스 마이너스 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 여기 일하고 이 사이, 일하고 이 사이에는 이제 이분의 삼하고, 그치? 얘는 어, 이까지. 음. 요렇게 있을 때는 그때는 이 직선이 똑같이 밑에 거야. 그러니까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마이너스 삼에 이엑스 마이너스 이 플러스 육. 이제 그리고 정리해서 그래프만 그리면 돼. 그래서 얘는 정리해주면 마이너스 삼 엑스 플러스 삼이고 얘는 육 엑스 마이너스 육이고 그 다음에 얘는 마이너스 육 엑스 플러스 육이니까 얘는 십이. 그래서 진짜 여기다가 집어넣는 거야. 영 집어넣으면 삼 맞지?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면 영 맞지? 그 다음에 일 집어넣으면 영 맞고 이분의 삼을 집어넣을 거야. 그럼 구에서 육 빼니까 삼 맞지? 그 다음에 이분의 삼은 똑같을 거고 이 집어넣으니까 여기다가 이 집어넣으니까 영. 그래서 이 그래프가 똑같이 나와. 근데 우리가 조금 빨리 풀려면은 처음에 선생님이 설명했던 것처럼 그렇게 푸는 게 더 낫겠지.